수연아, 음. <laughs> 지금까지 너무 고생 많이 했고 그냥 엄마는 네가 어딜 가든 행복하게 배구했으면 좋겠어. 우리 수연이 일 호 팬 엄마가 항상 응원할게.
조보윤, 아빠가 한 번도 너한테 말은 안 했는데 오늘 처음으로 할게. 사랑한다.
응. 민영아, 사랑한다. 고생 많이 했다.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이천이십오 이천이십육 KOVO 여자 신인 선수 드래프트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현대건설 배구단은 한봄고 이채영, 네, 한봄고 김수현, 광주체고 조보윤, 강릉여고 이민영.
아, 이채영 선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팔십 센티미터의 이채영 선수, 또 현대건설의 높이를 책임져줘야 할 텐데요.
네, 많이 긴장을 했는지 네, 얼굴이 많이 상기가 되어 있는데 현대건설의 유니폼을 입게 됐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그 어느 때보다 이민영 선수를 선택하셨습니다. 이민영 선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백팔십 센티미터의 네, 강소영 감독님이 이렇게 선택을 네, 현대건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현대건설에 입단하게 된 한봄고등학교 이채영입니다. 어, <laughs> 중간까지 애들 나 많이 나가서 아, 그냥 기다리고 있었는데 감독님이 제 <laughs> 이름 불러주셔서 많이 기분이 좋았고 엄청 떨렸어요. 아, 제가 작년 말쯤에 수술했었는데 열심히 재활하고 힘든 것도 많았었는데 그게 싹 보상되는 기분이었습니다. 저 첫 번째요. <laughs> 저희가 학교가 수원이기도 하고 팀 분위기도 좋아 보이고 언니들도 좋아 보여서 일 순위였어요. 코트 안에 들어가면 항상 밝고 자신 있게 하는 선수가 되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한봄고등학교 미들브로커 김수현입니다. 눈물 날 뻔했어요. 그냥 좀 어려웠을 때 그럴 상황 생각했던 것 같아요. 제가 거짓말 안 치고 상위권에 있었어요. 아니, 현대건설에 있는 언니들 보고 항상 멋지다고 생각했었어서 항상 가고 싶다는 생각하고 있었어요. 팀에 필요한 선수가 되고 화이팅 넘치는 선수가 되고 싶어요.
안녕하세요. 이번에 현대건설 배구단에 입단하게 된 조보윤이라고 합니다. 제가 불릴지 몰라가지고 얼떨떨했어요. 구월 시합 준비하면서 드래프트가 얼마 안 남아가지고 그때 가장 노력 많이 하고 가장 힘들었던 때였던 것 같아요. 첫 번째요. 원래 현대건설에 계속 오고 싶었는데 이번에 진짜 감사하게 뽑아주셔서 <laughs> 네, 음, 팀의 보탬이 되는 선수가 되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번에 현대건설 뽑히게 된 강릉여고 이민영이라고 합니다. 안 뽑힐 줄 알고 있다가 계속 옆자리가 현대건설 그 있었는데 뭔가 계속 이렇게 힐끔힐끔 눈이 마주치는데 아, 좀 불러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서 부르는 순간 아, 됐다. 그래도 지금까지 운동한 게 의미가 있었구나라고 느꼈어요.
마지막 대회가 안 그래도
딱 하, 어제까지가 씨비에스였어서 물론 저희는 삼 등으로 떨어졌지만 마지막이니까 최선을 다하자라는 생각으로
최선을 다했던 것 같아요.
일 번에 있었어요. 일단 강팀이기도 하고 저는 잘하는 팀에 가서 배우고 싶었어서 무조건 위에 있는
잘하니까 와서 배우고 싶었어요. 저를 알려주시는데 좀 선생님들이 재미있으셨으면 좋겠어요. 약간 하나를 알려줘도 어? 얘 좀 괜찮네? 얘한테 알려줘도 잘 알아듣네? 이것도 알려줘 볼까? 약간 이런 식으로 습득력이 빠른 선수가 되고 싶어요.
네, 안녕하세요. 한봄고 이채영 선수 엄마입니다. 어, 채영이가 고삼 앞두고 어, 수술을 해가지고 되게 많이 걱정했었는데 열심히 해줘서 너무 고맙고요. 네, 기다려주신 감독님하고 코치 선생님한테 감사드립니다. 제 학교에서 이제 같은 포지션을 계속 못하고 채영이가 이제 여러 포지션을 소화하다 보니까 사실상 운동하는 데서는 좀 어려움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래도 아이가 힘들어해도 예, 그런 거 잘 견뎌내고서 해줘서 너무 고맙게 생각하고, 수술하고 나서 어, 피로골절이 재활하는 과정에서 왔었을 때 잘 이겨내줘서 너무 고마웠습니다. 채영이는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시작을 해서 지금까지 어, 십 년 가까이 운동을 했는데요. 어, 계속 포지션을 세터도 하고 공격수도 하고 했었던 친구라서 어, 여러 방면에서 뭐 자기의 능력을 좀 보여주는 그런 선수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채영아, 음, <laughs> 어, 어제 어, 엄마 혼자 생각을 많이 했는데 어, 운동을 너무 일찍 시작해서 가족끼리 추억이 많이 없는 것 같더라. 어, 그동안 운동 너무 열심히 해줘서 고맙고 어, 앞으로 많은 사람들의 사랑받을 수 있는 좋은 선수가 되길 바란다. 채영아, 축하해.
아, 네, 현대건설 김수현 선수 엄마입니다. 수현이가 처음 배구 시작할 때 굉장히 통통한 상태로 배구를 시작을 했거든요. 제가 배구를 하지 말라고 말렸어요. 너무 힘든 길이고 운동하는 것보다 아마 살 빼는 게 더, 더 힘들 거다. 그래서 배구를 하러 가기 전날도 방에서 잡고 말렸었거든요. 근데 끝까지 이렇게 열심히 해서 근데 너무, 너무 고맙고요. <laughs> 그냥 감독님도 그렇고 수현이도 그렇고 그냥 뽑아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수현이가 잘 버텨줘서 너무 고맙고요. 수현아, 음. <laughs> 지금까지 너무 고생 많이 했고 그냥 엄마는 네가 어딜 가든 행복하게 배구했으면 좋겠어. 우리 수현이 일 호 팬 엄마가 항상 응원할게. 감사합니다.
어, 저는 광주체고 조보윤 선수 아버지입니다. 어, 솔직히 보윤이가 사 라운드, 이제 라운드 안에는 뽑힐지 솔직히 몰랐는데, 어, 마지막에 이렇게 사 라운드에 예, 호명이 돼가지고 현대건설 강성현 감독님 이하 모든 스태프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음, 솔직히 보윤이가 중학교 이 학년 여름방학 지나고 나서 그냥 평범한 학생이었는데, 어, 김연경 선수가 올림픽에 나가서 사 강 올라간 걸 보고, 어, 아빠 배구를 하고 싶어 하길래 안 돼, 넌 너무 늦었어 해서 해가지고 했는데 고집을 못 꺾었습니다. 어찌 보면 참 늦게 시작해서 그런지 발목 인대도 한번 끊어지고 손가락 인대도 한번 끊어지고 해가지고 부상도 참 잦은 부상이 많았는데, 어, 이렇게 늦게 시작하였지만은 그나마 그래도 이렇게 프로에 입단해주게 돼서 너무나 저희 딸이지만은 너무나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 년 됐는데, 어, 왼손 잡이어가지고 이제, 어, 시작할 때부터 아포짓을 맡아가지고 했는데, 어, 쉬지 않고 매일같이 훈련하고 손가락이 붓고 끊어지고 그런 거 보면서 마음이 참 아팠는데, 음, 자기가 잘 이겨줘서 부모 입장에서는 그것이 너무 감사할 따름입니다. 음. 우선 보윤아, 너가 이렇게 큰 성과를 거둬줘서, 어, 아빠는 너무 고맙다. 어, 앞으로 프로에 가게 되면, 어, 감독 선생님, 스태프 선생님들, 그리고 선배 선수 여러분들 말 잘 듣고, 어, 인성 바르게 항상 겸손하고 초심 잃지 말고, 어, 더욱더 성장하는 네가 됐으면 좋겠어. 조보윤, 아빠가 한 번도 너한테 말은 안 했는데 오늘 처음으로 할게. 사랑한다. 음.
예, 저는 강릉여고 삼 학년 이민영 아빠입니다. 저는 밖에 나가 있었어요. 안 봤어요. <laughs> 근데 밖에서 라이브로 이제 듣고 있는데 만감이 교차하죠. 뭐 구 년간 열심히 달려왔던 길에 자기가 원하는 곳에 한 발짝 더 나아가서 그곳에서 더 큰 성장을 하기를 바라는 게 아빠의 마음입니다.
수많은 어려움이 많이 있었죠. 부상도 당하고, 부상 당한 만큼 부모인 엄마, 아빠, 언니 케어해주고 안 다, 어, 부상 방지하기 위해서 열심히 뒤에서 뒷바라지 해주고 이런 부분들이 네, 지금도 보면은 주마등처럼 싹 지나갑니다. 그런 부분들을 생각하면 지금도 좀 울컥, 울컥합니다. <laughs> 진짜 작은 땅꼬마였어요. 근데 자기가 악착같이 하고 싶어 하고 근성이 있고 또 남들보다 이 배구를 하고 싶은 심정 자체가 욕망이 너무 강합니다. 그래서 본인의 뜻을 따라가지고 뒤에서 이제 부모 입장으로서는 앞으로는 더 열심히 하고 자기가 더 바라는 만큼 성장하길 바라는 게 부모 마음입니다. 마지막이 아닌 이제 새로운 길의 시작이기 때문에 엄마, 아빠, 언니, 온 가족들은 너를 항상 응원할 거야. 어, 민영아, 사랑한다. 고생 많이 했다. <laughs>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번 신인, 신인 드래프트에서는 뭐 아웃사이드 쪽에서도 저희가 좀 빠른 선발이 되면은 거기 선택하려고 했었고요. 이채, 이채영 선수 잘한 것 같고요. 또 미들 역시 어, 좀 고민했는데 또 원하는 선수가 잘 순번에 잘 나와서 이렇게 어, 만족합니다. 예. 고민은 항상 그렇죠. 뭐 여러 선수들도 있지만 저희 포지션에 어, 필요한 선수가 저희 순번에 올 수 있을까라는 생각에 이제 아웃사이드나 미들 쪽에서 고민이 했었는데, 뭐 이제 저희도 뭐 매년 이제 구슬 싸움에서 이제 늦다 보니까 확률이 적다 보니까 이제 그 순번에 밀릴까봐 이제 그런 고민이 있었죠. 예. 뭐 벌써 이제 뭐 경쟁에 대해서는 얘기하고 싶지 않고요. 뭐 이제 선발된 만큼 또 경쟁을 했죠. 선, 선배들하고 또 열심히 또 경, 해서 또 팀에 큰 보탬이 됐으면은, 역할을 잘해서 큰 보탬이 됐으면은 하는 바람입니다. 예.
하나, 둘, 셋.